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리스입니다. 오늘은 좀 재밌는, 재미있다고 해야 되나? 좀, 좀 골 때리는 <laughs> 얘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. 내용은 뭐냐면, 이제 대학에서 이제 골프 수업이 있었는데, 골프 수업을 담당하는 교수가 이제 학생들한테 골프장 <laughs> 알바를 보냈죠. 예, 골프장 알바를 보내서 무조건 가라, 수업으로 인정하겠다 할 테니까 무조건 가서 알바를 해라, 골프장에서. 안 하면 F 주겠다, 이렇게 한 거죠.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뭐 백 번 양보해서 생각을 하는데, 근데 그러면은 이게 골프와 관련된 어떤 행사이거나 뭐 그런 내용이어야 될 건데, 이게 살펴보니까 골프 대회예요. 네, 골프 대회를 가보면은 이제 여러 개 행사를 진행하는 요원들이 있죠. 그 행사를 진행하는 요원으로 보낸 건데, 이렇게 놓고서 더 재밌는 건, 일단 이 사람들이, 이 학생들이, 어린 학생들이 골프장, 골프 대회에 가서 무슨 일을 했냐면, 주차 요원이나 화장실 통제 요원이나 클럽하우스 보안 요원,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골프랑 아무 관계가 <laughs> 없는 일을 한 거예요. 진짜 하다 못해, 하다 못해 그 퍼팅 존이나 이런 데 가보면 퍼팅 하는 곳에서 이렇게 콰이어트, 조용히 해주세요, 이런 거 들은 그런 요원도 있어요. 하다못해 그런 거라도 했으면 골프에 관련된 거, 프로 선수들이 경기하는 모습이라도 볼 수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거는 진짜로 그냥 일용직 알바, 아무 그거 없는 걸 해가지고 어, 수업으로 인정을 해주겠다. 근데 이제 공모를 또 했어요. 이게 자기 혼자 할 수 없으니까 학과장이랑 공모를 해가지고, 학과장은 이제 골프대회 알바로 인한 이제 수업 불출석을 이제 출석으로 바꾸는 등 해가지고 그 수업 담당 교수들한테 이제 협조를 구하고, 그래서 전체 인원이 연인원으로 오백팔십칠 명을 그런 식으로 <laughs> 알바를 보냈고, 돈도 받았죠. 그러니까 용역 사무소를 한 거야, 교수님이. 골프 일용직 용역 사무소를 해서 수업을 들어오지 않고 거기서 알바를 하면 수업한 걸로 인정을 해주고, 거기에 대해서 어, 수수료까지 <laughs> 챙겨서 이분이 어, 재판까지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춘천에 있는 원주지원에서 다 유죄로 인정을 했어요. 그 행정처리 지원한 거 이렇게 해놓고서 별도, 그러니까 하다못해 이렇게 했으면 별도 보강 수업이라도 했어야 되는데, 네, 그런 것들도 안 하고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, 이제 교수님들도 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학생이 뭔 죄가 있겠어요. 그리고 하라면 해야지. 점수 주는 사람 입장에서 F 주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한가요? 그리고 못 가겠는 사람은 교수한테 연락을 해라. 이거 어지간한 이유 아니면은 뭐 못 가겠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었겠죠. 그리고 교수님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뒷돈 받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는 좀 많이 문제가 있어 보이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. 진짜로 현장 수업을 할 수도 있는 거야. 대회를 만약에 가서 진짜로 참관을 한다든지, 대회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알려준다든지, 어, 교수님답게 좀 좋은 자리를 잡아서 그 대회 주최하는 기관으로부터 내가 이렇게 골프 수업을 하는데, 어, 학생들이 가서, 어, 참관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해서 골프하는 모습들, 프로 선수들 경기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준다든지, 이런 식으로 해도 모자랄 판에 이게 어린 학생들을 화-, 그냥 강요에 의해서 화장실 알바, 그 다음에 <laughs> 보안 요원, 뭐 이런 것들, 통제 요원, 주차 관리 이런 거를 하고 점수를 인정을 해주고 했다는 게 조금 마음이 아파요. 그런 거는 좀 하면 안 될 것 같고, 이제 골프라는 이미지가 너무 안 좋게 이렇게 가면 비춰지기 때문에 그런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고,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정말 잘 하고 계시는, 열심히 하고 계시는 교수님들도 그냥 도매금으로 욕을 먹고 골프 이미지도 상당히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일은 다시 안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, 어, 영상을 한번 찍어 봤고요. 이게 사실 사제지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십팔 년도에 일어난 일인데 법정까지 가고 공방을 벌이고 이렇게 할 일이냐. 그래서 지금 이제 판결이 나온 건데, 예, 좀 아쉬운 대목이죠. 예, 그래서 골프 이미지가 이렇게 좀 안 좋아지는 이제 그런 일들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예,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